전 세계 여러분, 아직도 네이버 쇼핑에서 비싸게 당구대, 당구용품을 구입하는가요? 거품 엄청납니다 여러분. 저희는 허위 매물과 타 업체 매물을 판매하지 않습니다. 이중 마진이 생기는 구조죠. 전국 세 군데 창고 글코가 실제 매입한 물건으로 거품을 완전히 빼고 전국 도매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전국 최저가는 글코가 책임지겠습니다. 화이팅! 오늘 납품한 곳은 깊은 사연이 있습니다. 우리 사장님께서 학창시절부터 열다섯 분이 의리로 똘똘 뭉친 일석회라는 모임이 있는데요. 우리 사장님 사무실과 당구대와 탁구대를 기증하셔서 모임의 놀이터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제가 기분이 좋고 제가 뭉클하고 제가 더 감사합니다. 모두 건강하시고요. 놀이터에서 더욱더 많은 즐거움을 가져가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글로벌 코리아의 글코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업체가 전국 각 지역별 창고 보유로 작업비 최저가와 당구대 도매가로 소비자분들께 최대한 유리하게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납품 영상은 충북 제천에 위치하는 송학건설 사무실이고요. 납품 당구대는 한 대입니다. 당구대명은 민클럽 슬레이트 아스트로 고무 열선 풀옵션입니다. 부자재 구성은 주판대 한 조, 삼구공 한 벌, 사구공 한 벌, 큐 다섯 자루, 당구대천 한 벌, 소모품 소량 오만 원, 티티 볼클리너 한 대입니다. 가정집이나 병원, 공장, 사무실 등등 한 대 구성품으로 빠짐없이 이렇게 가져가시면 완벽합니다. 오랜 납품 매뉴얼로 정리된 품목이오니 풀옵션 구성으로 저렴하게 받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소비자분들의 목소리, 눈빛만 봐도 뭘 원하시는지 거의 알 수 있습니다. 제가 글코가 다 맞춰드리겠습니다. 자신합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끝.